안녕하세요, 주인입니다. 애기 둘 아빠라 더 이상 게임을 그만두려 합니다. 유종의미 거두고 싶습니다. 꼭 뿌꾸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이주임이.
라는 사연과 함께 주인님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아이고야. 또 모먼트가 또 북광이 일각인 있으니까. 한번 형이 보여주시죠.
마일리지 이십만 원짜리요? 어우, 형님 그냥 최근에 나온 거라서 제일 살만할 겁니다. 모먼트의 가장 윗단계에 있는 사람이 두치와뿌꾸 어, 저 본인인데요. 하, 이마 강화법 들어가야 되나?
어, 그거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스킵 정도의 느낌이라서 아니라 이게 예, 나쁘게 볼 수 있어서 마치 존나 대충 하는 사람처럼 느껴지면 안 되거든.
에. 아, 잘못하면은. 아, 붙으면 멋있는 건데. 보여주세요.
복고웠으면 족밥이잖아. 맞아요. 족밥이긴 한데요. 사실 족밥 중에서도 제일 위에 있는 족밥이죠. 어, 이렇게까지 시도한다는 자체, 제가 뭐 형님에게 설명드리면 형님은 또 어, 다른 반응을 보이시겠지, 어?
아, 같은 분 거 사서 그런 건데.
보겠지만 어, 그것은 예, 형님 때문에 지금 좀 당황할 만한 일이 좀 벌어져서 열정하겠습니다. 아, 이거 팔 카사만 칠 카사만 안 되는구나.
네.
재료로 써야겠다. 잠깐만, 이러면 살짝 틀어서 다시 갈게요. 그럼요, 이찬님 당연하죠.
와, 단실패요. 이렇게 비싸졌어? 저는 솔직히 개인적 멤버십 금고하실 거 아니면은 그냥 그거 해놓고 충전만 하고 다음 주에 빠친구 나오면은 치열함 노릴 것 같긴 해요.
노재물로는 갈 수 없습니다. 검성 테레시아님.
예, 주임을 원하시는 거 아니면은 노재물은 조금.
예, 주인님 아이디에서 저희가 장난을 치지 말아달라고 계속 얘기했던 게, 어, 사실 노재물로 가라고 하는 분들이 가끔씩 계세요.
예.
어, 근데 사실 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본인 거는 노재물로 안 갑니다. 그러니까 남의 거는 그냥 씨볼 엑기스만 보고 싶은 거예요.
끝까지 하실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랑 내가 처음에는 말을 안 섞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말을 안 해주면 계속 계속 얘기하니까.
소르장님 감사합니다. 요즘도 트레이드에서 적응력 키퍼 뜨나요?
트레이드 뜨긴 하는데 예전만큼 선수 팩이 선수가 잘 안 떠요.
이거는 이제 국화지만 피씨방에서 어, 국화라서 어차피 이 게이지와 금카 게이지는 또 다르죠.
예, 예.
예.
어제 이거 피씨방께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번 돼, 이십 번.
멱살이 안 잡히네.
어.
멱살이 잡히는 날이 강화가 십일 카가 잘 되고 어, 그런 건데.
그러니까요.
뿌꾸님 지금 재물하시는 거세요? 혹시, 혹시 그 피파 방송 처음 보시나요? 의상이님? 아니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장님 굉장히 에프씨온라인 방송 매니아로 알고 있는데? 야, 오늘 국화가 잘 붙네. 국화 재밌다. 네, 그럴 줄 알았다, 씨발!
욕하지 마세요. 유종의미. 오케이. 뭔 얘기인지 알았습니다.
할 수 있다. 다 극복하고 형이 이기면 돼.
조금만 목소리 좀 낮춰라.
아, 예, 알겠습니다.
혼자 왜 이렇게 흥분했니?
죄송합니다. 삼복이고요.
이런 강화를 할 때 말이야, 형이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게 너도 알다시피 강화가 도망가잖아, 상이라. 이게 낚시와 같은 거야. 네가 낚시터에서 그렇게 혼자 시끄럽게 떠들어봐라. 너는 새끼들아, 너는 낚시하는 형님들한테 그냥 두드려 맞아 임마.
아유, 낚시터를 안 가보셔서 같긴 한데 맞는 얘기라서 죄송합니다. 강화 등급 보호 왜 안 하시나요?
오늘이 국화가 되는 날이었구나. 그래서 내가 성공한 거구나.
야, 국화가 되네. 야,
알았다. 오늘이 이런 날이었구나. 아, 몰랐었는데 팁 많이 드리고 간다 내가 오늘.
오늘 구신인데 구신. 제라드를 사지 말라고. <laughs> 이비에스 제라드.
쟤라도 어떤 놈이 계속 똑같은 거 팔고 있는 것 같아 분명히.
아니, 제라드 몇 장을 파시는 거야, 질카를.
스케줄형은 플러스 친구 두치와 뿌꾸로 보내시면 됩니다.
두자 뿌꾸.
플러스 친구입니다.
멤버십은 어 일단 일 번 그냥 금고 산다. 이 번 베이직 상자 산다.
그렇죠.
삼 번 기다렸다 빠찡코를 한다. 육 일날 빠찡코가 나오니까. 아, 테리님 요거는 국화 들어가는 광고니까 제발 제발 형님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직선님 병원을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
자, 곰팡이가 폈나? 왜 이렇게 우리 형님이
사보
상상인사 쿨타임 돌지 않았냐? 라고. <laughs>
상상 인상 한 적이 없습니다. 정말로 오신 분들 인사를 한 거고요.
일요일 오전 열 시에 있습니다.
오전이잖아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나는 진짜 주인님의 유종의미 내가 지킬 거야.
좋아요.
아니 뭐가 광고 다 쓰냐고! 아이씨.
피씨방 광고까지 있어가지고요. 총 이십 번입니다.
아, 나 진짜 할로윈이라서 일부러 장난치시나?
할로윈 뭐 아직도 안 끝난 거야? 광고 끝났다. 네, 내일 결혼식 갑니다.
잘 봐. 오늘 진짜 강화의 신 모드 보여줄게.
좋아요.
저팔계 족발님 감사합니다.
오,
뿌꾸님 인스타 보고 왔어요. 키읔 모먼트 팔 칸은 껌이죠?
야, 내일 영 미터도 결혼식이 있고 오전에 영 미터 결혼식, 오후 좀 넘어가서 봉준이 결혼식.
맞아요.
어, 오늘 두 탕을 뛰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에스엘 어, 수장님이랑 같이 중계하고 마빡이랑 그리고 넘어와서 방송할게요.
세탕. 생만까지 네탕.
끝나고 옵니다.
축의금은 당연히 가져가죠, 뿌꾸 형이.
아니 내일 수장님 거 방송으로 오면 돼. 백태야. 갔다가 와서 또 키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렇죠.
호니은그리님 감사합니다. 형 요새 너무 바쁘네. 체력관리 잘 하자. 방송이 우선이니까 알지?
태사다르님 감사합니다. 형 결혼식 축의금 삼겹살집 때처럼 안 내고 튀는 거 아니지?
갈게.
간다! 가자.
강화 부스터가 다시 채워졌군. 역시.
가자. 페르난도 토레스.
혹시 보호권은 없으시겠지? 이미 날짜가 끝났지.
그렇죠. 끝났죠. 저번 달로. 와, 이거가 붙이면 끝난다, 진짜. 깔끔하게 붙여보자.
주인분에게 보내는 메시지.
붙여서 주인분
마지막! 페르난도 토레스!
계속 에프씨 할 수 있게. 자, 눌렀습니다.
가라!
페르난도 So Truth.
토레스! 예!
와, 이 와중에 북구형 스페이스바 누르려고 했어. 와, 습관이 무섭구나. 무서워.
아, 테리님 오버 좀 싼 것 같았나요? 죄송합니다. 형님께서 보시기에 그랬다면 그런 거죠. 그렇다고 뭐 대충 할 수는 없잖아요.
아,
터졌는데.
아, 주인분 인생 강화였는데.
저도 붙이고 싶어서 그렇게 간 거잖아요. 예?
아니야, 그 지금 그분과 싸울 때가 아닙니다. 일단 주인분이랑 먼저 소통을 먼저 하시고요.
태사다르님 감사합니다. 국한은 반칸도 아니게 붙이고 이건 풀칸으로 터치네.
그래서 제가 풀칸으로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겁니다.
또 계속 대화만 하고 계시네. 주인분과 대화가 우선이라고 했는데 자꾸 다른 분과 대화를 하시네.
아, 예, 맞습니다. 일단 주인님.
근선님 감사합니다.
주인님.
저 계정 들어가면 단일로 국화만 두 개 있겠네. 이게 맞냐?
하나는 터쳐서 하나 남았습니다.
어허, 또 사과를 안 하시고 대화하고 계시네.
태사다르님 감사합니다. 기싸움 하는 거 손등에 힘줄 안 풀어?
운동을 하니까 좀 나오네요.
어허, 언제까지 이거 사과를 안 하시고 버티시는지 이거
주님 죄송합니다.
진짜 사과를 하시고 그 다음에 소통하시면 되죠.
적들이 좀 많아서 적들을 물리치고 오느라 좀 늦었습니다.
저기요? 혹시 어제 삼국지 게임을 하셨나 이거.
죄송합니다.
실망이네요. 이런 분인지 몰랐어요.